뭐야?
Hi?
셜커 상자네.
뭐?
Hi!
Hi? 자, 셜커 상자다. 이쁘냐?
어, 이쁘네. 알록달록하네.
그치, 알록달록하지? 이쁘지? 자, 내 앞에 딱 서봐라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 아, 내...
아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기기, 기기.
어, 오케이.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아, 스타트 좋아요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아, 스타트 좋아요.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<laughs> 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좋아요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자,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립니다.
안 열립니다. 자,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얘는 열려요.
열립니다. 오. <laughs> 야!
<laughs> 야, 이거 셜커 상자로 해놓으면 이거 다 안 열려.
네, 다 안 열립니다. 이런 거, 이런 뭐야?
이거 봐봐. 내가, 내가 딱 알려줄게, 운터.
뭔데?
자, 어, 열어봐. 어, 열어봐.
이딴 게 어딨어?
<laughs> 자, 이거 조건을 알려줄게, 내가. 어? 내가 이 블럭을 관통할 수 없다.
어.
그러면은 셜커 상자가 열리지 않습니다.
오!
내가 이 블럭을 관통할 수 있다.
오!
그런 상태의 셜커 상자가 열립니다.
이야, 그렇구만.
이야, 그렇습니다.
그렇구만.
자, 우리가 관통할 수 없어요.
응.
그렇죠? 안 열립니다.
응.
이건 우리가 관통할 수 있죠.
응.
그러면 열리는 거예요.
어. 철학적이네.
예.
야, 철학적이야. 학원님, 제 앞에 서봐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 이거냐?
빨리.
열려요.
안 열립니다.
왜?
<laughs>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열려요.
안 열립니다.
왜?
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아니, 열려요.
안 열립니다.
뭐야?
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다 안 열리는 거 아니야? 이거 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랜턴도 안 열리죠.
야, 열립니다.
왜 열리냐고 이거 뭐냐고 이거.
이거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<laughs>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열립니다.
왜 얘는 열리는데 왜? 야, 반블럭이나 다락문이 안 열리는데 철창이 안 열리는데 왜 열리냐고 이게.
아, 오늘 그럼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.
에?
자, 이거 안 열리잖아 지금. 이거 이끼 블럭.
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이끼 블럭이 안 열렸잖아.
네.
아, 근데 뭔가 눈은 아니야. 열려요. 아, 안 열려요. 안 열려요.
열려요.
와, 쓰레기 게임 진짜로. 이끼 블럭이랑 뭐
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열려요.
안 열립니다.
아이, 쓰레기 게임.
<laughs> 자, 유선님 일로 와봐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무조건 열려.
안 열립니다.
<laughs> 이게 안 열린.
<laughs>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예, 열려요.
안 열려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예, 열려요.
안 열려요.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이거 안 열려요.
안 열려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이거 열려요.
안 열려요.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열려요.
열립니다.
<laughs> 절대 안 열려요.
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 안 열려요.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이거 무조건 열려요.
안 열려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<laughs> 안 열려요.
<laughs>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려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열려요, 열려요. 아, 안 열려.
안 열려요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왜 안 열려? 이 씨. 이 열려요. 아, 안 열려요. <laughs>
아휴, 지금 이끼 블럭이 안 열렸잖아요.
네.
이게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이건 열리죠.
오, 그럼 이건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이거 열리죠. 오씨, 야, 개신기해.
안 열립니다.
한 칸은 안 열리고 두 칸은 안 열려?
<laughs> 빠르게 가겠습니다. 자, 이 상자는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어 모르겠어요.
<laughs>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네 모르겠다니까요.
안 <laughs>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에이 모른다니깐요. 왜 자꾸 물어보세요.
그 혼자만 돋보이지 마시고 빨리 대답하세요.
<laughs> 아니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? 모른다니깐요.
Yes 아니오로만 대답하세요.
<laughs> 아 그래요? 알겠어요. 어 <laughs> 어 열린다. 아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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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Stop it, stop it. 어 뿔이니까 아 안 열린다.
안 열립니다. 자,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린다.
안 열립니다. 자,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린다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린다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린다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어 열린다.
열려요. 어, 대단한데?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린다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어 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왠지 이거 한 거 보니까 안 열릴 것 같아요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다 맞았는데? 어, 뭐, 뭐지?
뭐야? 잘 알았던 거야 사실. 뭐요?
자, 이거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어 열릴 것 같아요 이거는.
안 열립니다.
왜 추가 문제 내세요? 다 맞췄는데. 지워. 편집해 줘.
이건 열릴까요, 안 열릴까요?
어 모르겠는데? <laughs> 이건 열리나?
열립니다.
와 대박. 신기하다.
자, 그럼 이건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 이 상자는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아, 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 상자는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 상자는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 상자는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 상자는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 상자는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열려요.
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와, 진짜 안 열리게 생겼는데? 안 열려요.
<laughs> 안 열려요. 제가 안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아, 안 열려요.
자, 그럼 이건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열려, 안 열려요. 예?
에? 이렇게 하면
아, 어, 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안 열려요.
열리잖아요.
아, 이거 위에 거잖아요, 미친놈아.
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바닥, 열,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<laughs>
왜 안 열려, 미친놈아, 이거.
자, 이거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 마지막.
안 열려요.
안 열립니다. 그렇습니다. 자, 꺼내. 꺼내. 이건 열릴까요?
에?
안 열릴까요? 눈. 눈.
열려요.
열려요. 자, 이건 안 열릴까요? 열릴까요? 안 열릴까요?
열려. 오, 미친놈아.
아. <laughs>
아까 이끼 바닥은 알려놓고 왜 이거는 열, 못 열어도. 아, 나 마크 진짜 쓰레기 같네.